이균용 부장판사, 이게 대법원장으로 지금 뽑겠다고 이자를 밀어넣었죠. 어, 박사님은, 마이클 박사는 이자가 아마 나중에 사퇴하라고 압박을 받게 돼서 물러나야만 한다 그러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 이 사람은 집착 증세 있어요. 집착 증세 있고 이 사람이 재판을 한 거를 그 예를 들은 거 보니까 와이프를 밟아 죽인 남편을 줬어요. 고의가 없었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은 어, 임명되기 힘들어요. 임명이 되어도 쫓겨나요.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 사람. 좋지 않고 임명을 시켜도 쫓겨나는 운세이고 임명을 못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한다 해도 이 사람 운세가 안 좋아요. 이 사람이 몇 년생이야? 어, 지금 얼굴을 보고 있는데 교활해요. 돈 욕심이 상당히 많은 자예요. 그리고 한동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느낌이 그래요. 들어오는 느낌이. 인간성은 좋다고 보여지지도 않고 인간성이 사악해요. 이 사람도. 미성년자 성범죄 감. 이 사람도 이건 제가 느낄 때 이 사람도 성적으로 어떤 그런 좀 이상한 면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한국 문화재 보존을 일제 때부터, 이것도 뉴라이트예요. 이게 뉴라이트든지 올드라이트든지 이런 자예요. 이 자도. 일본의 돈을 받아서 성공을 한 자이고 이 사람 주변에 누군가 또 죽어요. 죽게 되든지 굉장히 큰, 지금 왜 겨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갑자기 왜 이자를 끌어들이는지 모르지만 여태까지 승승장구했다면 아마 좋지 않을 거예요. 엄청나게 반발이 심해요. 반발이 심하고 이 사람을 큰 자리를 맡게 하는 그런 계기에 선 것도 맞지만 자기들은 다 됐다고 생각하는 그 밥에 코가 빠지는 격이에요.
사람을 볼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것을 극복하기 전까지는, 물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죠. 다른 나라도 사람들이 사람을 인간성을 안 보고 어, 학벌을 봐요. 그 사람이 가진 게 얼만가를 봐요. 그리고 그렇게 보는 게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한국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라고 핑계를 대요. 다 그래요. 근데 한두 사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인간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인간들을 만들어낸 것들이 자기 자신들이에요. 그럼 누구 탓을 해요? 그러면서 이런 괴물들, 한동훈, 이균용, 지금 사법계 구십 퍼센트가 다 이런 인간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괴물들이 다 이 인간이고 검찰들이에요. 언론이에요. 기자들이라고 하는 그 쓰레기들이에요. 그게 엘리트 집단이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그 잘 된 거예요, 그게? 한동훈하고 똑같은 인간이에요, 이자도. 하나도 다르지 않아요. 기회주의자이고 사악해요. 인성이 하나도 밝아, 밝질 않아요. 박사님은 똑똑하다고 저는 그런 거 먼저 보질 않아요. 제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저 인간이 좋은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만 먼저 들어오지. 얍삽한 자예요, 이자도. 굉장히 얍삽해요. 좋은 사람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아요. 제 느낌으로는. 아마 굉장히 부디, 반발에 부딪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막 밀어붙일 거예요. 그런데 타격이 들어오는 일 생겨요. 타격 들어오고 상처를 좀 입게 될 거예요. 상당히 힘든 돈 문제 때문에 또 시끄러워져요. 이 사람도. 돈 문제로 시끄러워지고 돈으로 뭔가 나쁜 짓을 한 게 드러나게 되고 이 사람이 성공하기 힘들어요. 여태까지 그런 운을 살아왔다면 앞으로는 그게 뒤집어지는 그런 운명이 다가오고 있어요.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되고 그리고 함부로 행동을 했다가는 완전히 화살이 수천 개가 꽂히는 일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물러나야 돼요. 이 사람 그 계획을 포기하게 되든지 자리에 앉게 되어도 이 사람은 쫓겨나요. 쫓겨나고 어, 좋지 않은 처지에 구석으로 궁지에 몰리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 운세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박사님이 말한 것처럼 사, 사퇴를 해야 될 것이다. 사직을 해야 될 것이다. 그게 자리에 어, 앉게 돼. 물론 윤한용은 누구든지 자기가 원하는 사람 다 앉혀요. 그리고 문제가 생기죠. 왜? 자격이 없는 자들을 다 앉혀놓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 집단이에요. 쓰레기통이에요. 용산이 아니라 용산 총독부 쓰레기통이에요. 여러분들의 책임도 구십 퍼센트예요. 자기 자신들을 먼저 돌아다 봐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자기 책임이 없는지. 나는 당당하게 내가 내 인생을 내 주인으로, 내가 주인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 남들이 다 하는 거 쭉 다 따라가는 거예요. 길 다 닦아놓은데 거기서 편안하게 또 쫓아가는 사람들 뿐이에요. 내 눈에는. 몇 명 안 보여요. 스스로 길을 개척하는 사람들은. 아우 힘들어요. 못 살겠어요. 괴로워요. 하지만 과연 여러분들이 자기 인생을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힘들건 힘들지 않건 가시밭길을 개척하면서 살았는지 아니면 남들이 다 하는 편안한 길로 갔는지 그걸 먼저 생각해야 돼요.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인간들의 책임이 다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책임이. 두 번째 리딩이에요. 제가 똑바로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한국 사람들 잘났다고 나가는 사람들 미국 와서 자기 당당하게 사는 사람 몇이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마도 자리를 줄 거예요. 자리를 임명을 시킨다라고 생각이 돼요. 임명을 시키는데 상당히 시끄럽게 돼요. 대도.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자리를 유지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질 거예요. 공격을 많이 받게 돼요. 그리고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어, 이 자들은 다른 여자들 데리고 노는 게 이, 이 사람도 내 느낌에 누구 비슷하냐면은 그 누구 있죠? 이 그 왜 이상한 짓 하다가 쫓, 쫓겨났던 사람, 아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약간 비슷해요. 그 사람. 모자 쓰고 막 공항에 숨어 다니고 하던 그자.
코가 저렇게 생긴 사람들은 좋지 않아요. 돈 욕심이, 돈 욕심이 말도 못하게 많을 거예요. 돈 욕심 많고 교활해요. 좋은 점이라고 내 눈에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뭐가 똑똑하다는 거야, 이런 사람이? 공부 잘하면 똑똑한 거예요, 그게? 인성은 빵점인데? 사람들 굉장히 우습게 볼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오만해요. 비난도 많이 받게 되고, 그리고 어, 임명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 사람 법적인 문제 생겨 조사도 받게 돼요. 나중에 조사도 받게 되고 윤, 윤한용이가 하려고 시키려고 작정을 했기 때문에 이 여자가 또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혹시 추미애 전 장관이 뭐라고 말을 하나? 그런데 임명이 된다 하더라도 이 사람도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시끄러워지고 어, 건강도 좀 조심해야 될 거예요. 건강도 문제가 돼요. 이 사람이 자기 생각에 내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쉽게 손에 잡아 잡혀지진 않아요. 뺏길 수 있어요, 그 자리. 이 사람으로부터 공격도 당하거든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King of Pentacles예요. 이 사람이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가 질문이에요. 자리 유지할 수 있을까? 여자 관계 드러날 수 있어요, 나중에. 이 사람 자리 그대로 유지하고 갈 수 있나? 콜카스니까 뺄게요, 이거는. 아, 이 사람 자리를 얻기는 얻나 보네요. 안 줄 리가 없죠. 이것도 court card예요. 이 사람 또 나왔어요. King of Pentacles. 이거는 King of Pentacles는 강신업이 King of Pentacles인지 Cups, 아, 그 사람이 Cups이던가? 기억이 안 나네. 천공, 이 사람 천공하고도 관련돼 있을 수 있어요. 천공한테 데려갔을 수 있어요. 윤한용이가. 또 나오네, 이 카드가.
안 돼요, 이 사람. 자기 자리 유지 못해요. 된 자리를 준다 하더라도 끝나요. 끝나게 되고 주변에 누가 자살해 죽는 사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어, 앞으로 윤한홍이 시키는 대로 범죄를 많이 저지를 거예요. 저지르고 거짓말하고 어, 해서는 안 되는 불법을 저지르게 돼요. 못된 일을 한다고요, 앞으로. 이게 탄핵을 받지 않기 위한 포석을 까는 거예요, 지금. 탄핵을 받지 않기 위해서 포석을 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탄핵시키기가 그래서 힘들 것이다 라고 했던 이유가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이렇게 다 보수로 깔아놓는 거예요. 그 사람들 다 쫓아내야 돼요. 자격이 없는 자가 임명을 했기 때문에 쫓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보수라서 쫓아내야 된다가 아니라. 윤석열이가 자격이 없는 대통령이고 후보 자격이 박탈당했어야 돼요. 그런데 박탈을 안 시켰어요. 민주당이 싸우질 않아가지고. 경찰국 설치하는 것도 막았어야 돼요. 입법부의 자격으로. 백칠십 명 가지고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민주당이. 오염수도 버리기 전에 몇 달 전부터 편지를 보내고 했어야 돼요. 사람들이. 물 다 버리니까 그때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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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라. 빨리 우리도 뭐 해야 되겠다. 이 사람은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아마도 자리를 꿰찰 수는 있지만 그 자리가 편치도 않게 될 것이고 분쟁과 분란이 끊임없이 일어날 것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게 돼요. 뒤에 꼭두각시예요. 그냥 윤한홍이가 이렇게 해 그러면 네, 저렇게 해, 네 이렇게 돼요. 나중에 쫓겨나요. 이 사람 자리 유지 못해요. 다치게 돼요. 다치게 되고 엄청 시끄러워져요. 사람들이 막 싸우고 분란이 일어나고 이렇게 될 거예요.